안녕하세요, 거북이방패입니다. 오늘은 저희 땅에 측량을 하러 지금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평탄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실제로는 살짝 저쪽 지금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땅이 좀 기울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 돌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일종의 어떤 돌밭 같은 환경이어서 내년에는 이제 농사를 좀 텃밭 수준보다는 좀 더 많이 지어볼까 하는 마음이 있어서 조경수를 키워서 판매를 해볼까 하는 마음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뭐 계획들이 있다 보니까 이 위에 이제 마사토를 깔려고 하는데, 그러자고 하면 이게 좀 정확한 땅의 경계 구분이 좀 필요해서 측량을 하러 와보게 됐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필지가 이쪽에 있는 필지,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필지 두 개인데, 저쪽 필지는 이제 한 2년 전쯤에 측량을 했는데 이쪽은 이제 이번에 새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측량하고 조만간에 이제 공사 일정을 잡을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요한 거는 경계 측량이다 보니까 맞닿는 곳에 이제 이웃에 경계에 있는 토지를 소유하고 계시는 이제 토지주분과 어떤 적절하게 트러블 없이 측량과 어떤 그 공사 전에 작업을 마무리하는 게 저의 일단 목표고요. 다행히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저쪽에 있는 필지를 측량을 할 때는 옆에 이제 어르신께서 아주 좋게 봐주시고 경계 측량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뭐 특별히 뭐 이런저런 얘기 없이 이렇게 잘 진행이 된 부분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이쪽에 토지주분은 제가 거의 뵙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말에 오면 얼굴 뵙고 그러면 인사도 좀 드리고 할 텐데 얼굴을 뵙질 못해서 오늘 혹시 뵐 수 있을지 제가 이제 마을 이장님한테는 이제 말씀을 드려놨고, 그리고 이제 공사 여부도 미리 얘기를 드려놨는데,
예, 뒤로 1m, 좌로 50, 뒤로 1m, 좌로 50, 1m, 좌로 4m, 앞으로 3m, 좌로 4m. 예, 앞으로 1m 30, 우로 40, 앞으로 1m 30, 우로 40.
예, 우로 10. 바로 21m.
네, 측량 작업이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측량 말뚝을 박아 놓은 곳에 옆에다 이제 고추대를 세워서 그 노끈으로 어떤 그 표시도 마무리를 해 놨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역시 실제 측량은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경계를 넘어가지 않는 게 없었어요. 다 경계를 넘어간 상태다 보니까 이걸 지금 특히 이제 저쪽 이쪽 너머에 이 보면은 여기가 배수로인데 배수로 너머까지가 또 제 토지로 이렇게 측량 결과가 나와서 그 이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옆에 토지주분이 오늘 결국은 지금 같이 나와서 못 보신 상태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사 이제 토목 작업, 그러니까 흙 작업을 할 때 좀 특별히 문제되는 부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장님한테 연락처를 부탁드려 가지고 일단 전화라도 한번 옆에 토지주분한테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이렇게 측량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좀 다른 부분들은 좀 그 의논을 통해서 그 작업 계획을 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아지트 측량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는데요. 또 어떤 측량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간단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